안녕하세요. 현철과 함께하는 dynamo 체험기입니다. 네, 제가 학생들하고 Grasshopper를 하고 있는데 어떤 학생이 Dynamo를 좀 하고 싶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도 하고 싶은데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저도 같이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Grasshopper 강의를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이렇게 Grasshopper 창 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라 라고 했는데 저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또 Dynamo 굉장히 미뤄왔던, 제가 한 3년째 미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Dynamo 창 열고 3년 만에 열고, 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글쎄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세웠었어요. Dynamo로 책도 쓰자, dynamo Grasshopper 비교 뭐 만들자, 이렇게 여러 가지 했었는데 이제 시작합니다. 네, 이제 반 정도 했어요. 시작이 반이니까 네, 반 정도 한 것 같고요. 이 Dynamo 창을 딱 열었더니 3년 전에 했던 첫 작업, 제가 딱 하루 열어봤거든요. 하루 열어서 지금은 벌써 3년 전이니까 그 학생이 1학년이었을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네. 그리고 지금 벌써 4학년이 됐는데 그 친구는 Grasshopper도 모르고 Dynamo도 당연히 모르고 Revit도 모르고, 근데 마침 제가 딱 Dynamo를 열었는데 그때 제 방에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야, 우리 Dynamo나 공부해볼래? 그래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만든 화면이 현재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 예, 열었어요. 제가 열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 예, 잠시 이렇게 고민하면서 아, 이렇게 했더니 이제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보는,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오늘은 좀 둘러보는 시간, 여러분들께 Dynamo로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 하려고 하고요. 저도 지금 모르기 때문에 진짜 쉬운 것도 차근차근, 그래서 현철과 함께하는 강의가 아니라 현철과 함께하는 dynamo 체험기, 네. 현다체 할까요? 네, 현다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재밌는 이름 다음 시간까지 생각해 볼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이게 Dynamo 화면을 연 건데요. 뭐 화면 열고 이러는 거 여러분 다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하면 또 격 떨어지잖아요. 클래스가 있죠. 네. 그래서 천천히 <laughs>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죠? 그 Rhino는 오른쪽 버튼으로 이렇게 스크롤을 이렇게 패닝을 할 수 있는데 Dynamo 이게 가운데 휠 버튼으로 해야 돼서 조금 <laughs> 쉽진 않은데, 제가 지금 여기는 안 보이지만 두 개의 커브를 연결해서 뭔가 이렇게 구두를 만들어 냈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제 뭐 찾아가지고 이렇게 그때 입력하고 그랬는데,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됐었다, 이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재밌죠? 재밌을 거예요. 저도 <laughs> 지금 두근두근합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그래서 이게 select model element라는 게 있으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싹 이렇게 여기다 올려놓으면, 네, 이 element가 뭔지 보려면 모델 커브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여기 제가 커브 두 개를 그려놨었는데 그 두 개를 선택을 할 수 있고 요걸 누르면 이제 변경이 가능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353003은 이제 그때 넣었던 그 아이디겠죠. 네. 그 element마다 다 고유 아이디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아이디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이 element가 다시 element로, 네, 발음 조심하세요. elephant 아니죠. 네, element입니다. 네, element에서 element로 연결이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커브가 커브로 연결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select model element에서 내가 뭔가를 선택을 하면 이 Revit 상에서 선택을 하는 거 좀 빨라요? 천천히 갈까요? 알겠습니다. 근엄하게 천천히. 네, select model element에서 변경을 눌러서 선택을 하면, 네, 선택을 하면 element가 네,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뭐 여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선택을 했어요. 한번 볼까요? 이게 보이나 그래요. 미리 보기를 탁 누르면 짠, 어디 보일까요? 제가 이게 지금 뭐 view가 안 맞아서 그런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Revit에 익숙하지 않아서. 네. 미리 보기를 하면 보여야 될 것 같은데 view 자체가 view를 한번 줌은 아니고 모드가 좀 그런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천천히 보죠. 뭐 여러분 상상력이 충분히 되니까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미리 보기 안 보이는지. 네. 아무튼 여기 요 element가 있고요. 네. 그래서 그 element에서 커브를 골랐단 말이에요. 좀 천천히 갈게요. 그러면 이제 element 연결이 되는데 이건 element.curves라고 하는 거예요. element.curves는 어디 있나 보면 한번 찾아볼게요. geometry에 있겠죠? Geometry의 커브에 보면 네, 요런 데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맞나? 이거 확인하는 방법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제가 못 찾는 걸로. 네, 요거 커브를 그냥 슥 고르면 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도 정말 처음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Abstract에 있을 것 같진 않고 네, 여기 curves에 있을 geometry 들어왔으니까 조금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얘네들의 그 저 라이브러리들이 쭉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면 여기다가 서치 해가지고 찾을 수 있어요. Element 이렇게 해서 예, 맞아요. element dot curve. 네, 요걸까요? element curve reference 요거일까요? 이건 참조곡선 가져오니까 이거 아닌 것 같고 네, 그냥 다 지우고 한번 curves 해볼까요? 네, 좀 다 다르게 생겼죠? Curve, curves, 아, 여기 curves라는 게 있네요. 네, Curves로 들어가 보니까 네, geometry curves라는 게 있는 것 같고, 이걸 갖고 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갖고 왔죠? 너 어떻게 갖고 왔니? 네, 얘의 속성을 한번 볼까요? 도움말 element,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네요. 네, Revit의 element의 네, element.curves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걸 우리가 이제 어디서 찾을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있네요. Revit. 네, Revit에, 아, 여기 있습니다. Revit의 element에, 네, 제가 그때 어떻게 했는지 정말 놀라운, 예, 과거의 나가 현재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네. Revit의 element 안에 다시 geometry가 있네요. 그럼 이 geometry는 여기 있는 geometry랑 좀 다른 것인가? 네. 뭔가 요 라이브러리 구조는 나중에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SDK 보고 제가 공부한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아무튼 Revit의 element의 geometry 여기 curves로 들어왔고요. 네, 그냥 geometry 연결해도 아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번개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음표 모양이 있습니다. 색깔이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얘는 무슨 속성 같은 거를 잡는 그런 애들이 아닌가 싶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왜 물음표죠? 네. 뭔가를 물어보는, 예, 그런 거, 그러니까 method와 속성 그거의 차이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지금은 듭니다. 네. 일단 여기서 이 curves였겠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네, 맞네요. 같은 애가 가져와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element curves라고 이렇게 넣는 거고요. 저거를 좀 쉽게 찾아오는 방법 한번 찾아볼게요. 네, element dot curves 너무 귀찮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Revit부터 쳐볼까요? 다시 닫고 Revit 너무 많은데 이거는, 네, dot element, 네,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curves를 하면, 네, 아이쿠, 네, 소리 났어요. 네, 그냥 curves를 하면 저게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오네요. Curves에 이 curves는 다른 속성들이고, polycurve의 geometry 있고요. Element가 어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쭉 내리면, 네, 쉽잖아. 여기 있네요. 예, curves에 보시면 이게 반대로 되어 있네요. Revit이라는 그 라이브러리가 아마 있을 거예요. Revit의 element의 curves 이렇게 해서 얘를 선택하면, 예, 똑같은 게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 있는 요게 그게 이제 이 curves라고 하는 element.curves라고 하는 그런 component, 뭐 component라고 부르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element.curves라고 하는 이 창을 하나 불러올 수가 있고요. 네. 여기서는 element와 커브를 연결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우려면 어떻게 돼요? 이게 지울 때 네, delete 키 안 먹고요. 컨트롤 delete, shift delete, alt delete 다 먹네요. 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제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element curves, dot curves라는 애가 있어요. 네. 그럼 여기 보면 element로 들어와서 네, 이거 누르면 뭐가 되나요? 아, 레벨을 사용할 수 있네요. 이거는 Grasshopper의 리스트에 그 레벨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 기억이 나요, 슬슬. 네. 거기엔 현재 리스트에는 하나만 들어 있고요. 요거 누르면은 뭐가 값이 정해지나요? 네. 일단 리스트 여러 개일 때 한번 시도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커브에 괄호 있는데 이게 컴퓨터에서 저거를 이제 배열 같은 데 쓰는 그런 기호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의 커브가 하나의 들어가 있다. 예, 커브의 리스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여러 개들, 커브들. 네, 그래서 curves라고 돼 있죠. curves, curves. 네. 제 말이 좀 더 빨라졌죠. 좀 더 침착하고 근엄하게, 네, 침착하고 근엄하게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건 좀 딱 제목만 봐도 알 것 같아요. curves라는 그 이제 그 라이브러리에 divide curve, 네, divide curve의 이 커브 클래스겠죠. curves 클래스인지 한번 볼게요. 클래스가 여기 보시면 네, curves라고 하는 애, divide curve라고 하는 네, 아, 이걸 노드라고 부르는군요. 노드. 네, component가 아니고 Grasshopper의 component는 이 Dynamo에서는 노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urves dot divide curve는 예, 굉장히 쉽네요. 네. 그래서 네, divide 할 커브를 이건 lunchbox에 있었군요. 네, lunchbox의 geometry의 curves 액션에 있는 그런 카테고리에 있었고요. 이걸 카테고리라고 부르네요. 네. 그래서 커브의 divide curve는 커브, 그 다음에 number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즉 그 커브를 내가 어떻게 잘라줄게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슬라이더로 값을 조절을 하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내리면 0부터 100 이렇게 만들 수 있네요. 그렇죠? 0부터 100까지 만들고 스텝 1, 1씩 올라가느냐, 네, 이렇게 만들어 놨고 예, 이렇게 만들어서 이쪽으로 값을 보냈습니다. 즉 15개 곡선을 15칸으로 나누겠죠. 그랬더니 포인트가 리스트가 만들어졌고요. 거기 보면 plane도 만들어지고 접선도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그 위치에 커브에는 파라미터가 있다고 예전에 예전에라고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처음이니까. 네.
아무튼 Grasshopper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건 나중에 또 제가 커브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쓰고요. 별거 아니고 여러분이 고속도로를 지나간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가는 거리와 또 거리라고 생각을 해도 좋지만 거길 지나간 시간이 있잖아요. 네, 여러분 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불법 유턴하지 않는다면, 불법 유턴하면 죽어요. 고속도로에서. 여러분 하지 마세요. 그래서 고속도로를 타고 쭉 가는데, 네, 시간에 따라서 위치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즉 위치를 시간의 함수로 나타낼 수 있을 텐데 그 시간을 그 파라미터로 이해하시면 좀 쉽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위치마다 다 파라미터가 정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요걸 리스트로 볼 수 있는데 요걸 놓고 보면 되나요? 한번 리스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이거 어떻게 보는 건가요? 네. 볼 수 없나 봐요. 그냥 리스트인 걸로. 네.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시작 동영상을 한번 봤는데 watch라는 걸 이용해서 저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매번 저렇게 했다가 지웠다 해야 되네요. 네, 좀 불편하네요. 그래서 watch가 있고 watch 3D가 있고 watch image가 있습니다. 오버워치 아니에요. 네, 여러분. 네. 그래서 watch 누르시면 여기 나오고요. watch에 이걸 연결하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해야 되네요. 네, 끝에서 가져오는 거 아니고 여기서부터 가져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끝에서는 예, 안 가져와지죠. 여기 드래그가 이제 윈도우가 켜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져가야 꽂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 딱 꽂았어요. 그 안에다가 놓고 또 해줘야 되네요. 네, 그래서 watch를 했는데 얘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네, 설마 얘도 실행을 따로 해야 되나요? 네. 허허, 이거 이렇게 불편할 수가. 네. 아직 제가 익숙하지 않은 거겠죠? 네. 일단 이거를 키우는 방법. 네, 코드, 더블 클릭을 하면 코드 블럭을 막 넣을 수가 있네요. 네. 하지만 제거할 때는 <laughs> 오른쪽 버튼으로 제거를 해야 되고, 요걸 누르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평가할 노드, 네, 평가할 노드 아니고, 근데 요거를 좀 확대하고 싶은데 값이 안 와서 그런가요? 네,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지만 실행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Grasshopper는 이게 연결할 때마다 그 뒷부분이 쫙 실행이 되는데 얘는 아마 좀 무거워서 그런가요, Revit이? 그래서 실행할 때마다 저거를 눌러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자동도 있는데 자동으로 해놓으면 아마 이게 뭔가 좀 굉장히 좀 버벅거렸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3년 사이에 많이 좋아졌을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실행 버튼 눌렀는데 실행 시작되고 아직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뭐 그 사이에 살짝 보시면, 네. 뭐 우리는 뭐 상상할 수 있으니까 점 잘랐겠죠, 그쵸? 점 잘랐던 점 리스트가 들어갔고요. 여기 geometry에 이렇게 되니까 그 라이브러리 이름이 다 뜨네요. Autodesk의 design script의 geometry의 geometry다. 네. 그래서 이제 geometry의 translation, translation 뭐죠? 이동입니다. 그래서 그 점들을 예, Z 방향으로 제가 벡터를 하나 줬나 봐요. 네. 훌륭한 네, 3년 전에 저, <laughs> 네, 3년 전에 우리 같이 했던 네, YJ, YJ, 네.
그래서 YJ와 함께 했는데요. 여기서 geometry를 받고 direction을 줬고요. 방향을 줬으니까 이제 거리까지 주네요. 그렇죠? 설명도 있습니다. 지정된 방향의 변위 거리. 또 한글로 이렇게 예쁘게 또 이렇게 설명도 해주네요. 그래서 얼마나 움직일 건데, 그래서 제가 어떤 이 값을 다른 커브에서 찾아와서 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했고요. 실행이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실행 시작됨. 아까는 실행 시작됨, 계속 실행 시작됨이네요. 네. 아무튼, 예. 잘 보시면 똑같은 걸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즉, 두 개의 커브를 가지고, 예, 각각을 잘라서 그 반대쪽 geometry와 다음 거 사이의 거리를 잡아서 이렇게 translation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나왔는지 나중에 보시고요. 그래서 라인을 한번 이렇게 그려봤어요. 예, 라인 그려봤는데 얘도 이제 보일 수 있는지, 네, 적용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요. 네. 뭐 좀 이렇게 자동 실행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인을 똑같이 그려봤습니다. 각각 어떻게 나오는지 이따 한번 보도록 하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는 굉장히 쉬웠죠. 네, 뭐였냐면 두 개의 커브를 받아서 걔네들을 15칸으로 조각을 내서 각각의 점들이 있겠죠. 그 점들, 그 두 개를 페어링해서, 네, 그래서 거리를 구한 다음에 그 거리만큼 다시 그 점들을 이동을 시켰습니다. 네, 왜 이동을 시켰을까요? 아, 이거를 시작점으로 잡았고 그 거리만큼 이동한 애로 라인을 한번 그려봤네요. 네, 그렇게 된 겁니다. 네, 그렇게 잡았고요. 그 다음에 왜 그랬는지 나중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NURBS 커브를 그렸네요. 또 이제 그 요 이동한 점으로, 예, 이거 요 시작은 한번 그려봤고 더 나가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라인 요거 한번 설명하면 되게 쉽죠. line by start point, end point. 여기 이제 by라고 하면 라인을 만드는 생성자 같은 개념입니다. 생성자는 이제 크리에이터인데, 그러니까 새 라인을 만드는 거예요. 새 라인을 만들려고 하는데 방법을 얘기하는 거죠. 시작점과 끝점을 가지고 새 라인을 만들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뒤에부터 읽으세요. 네, 다 뒤에부터 읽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시작점과 끝점을 설정을 해줬고요. 이건 스타트 포인트는 뭐예요? 이동하기 전 점들이죠. 그 다음에 이동한 점들을 가지고 라인을 만들어 본 거예요. 네. 아, 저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칭찬해 주세요. 쓰담 쓰담. 네. 좀 더 침착하고 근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NURBS 커브를 그리는데 이거 그냥 곡선 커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곡선 커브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뒤에부터 읽자 그랬죠. By control point, 우리가 제어점이라고 부르는 NURBS 커브의 제어점이라고 부르는, 네, 점들 넣어주면 커브 만들어주는 그런 애입니다. Degree는 3차로 되어 있을 거고요. 기본값 3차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점들을 넣어줬더니 이동한 점들이죠. 이동한 점들을 넣어줬더니 새로 NURBS 커브를 만들었습니다. 위에서도 만들었고 밑에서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list create라는 걸 만들었어요. 두 개를 하나로 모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네, 항목 인덱스 하나 둘 맞는데 리스트가 만들어졌고요. 네, 이거 눌러 이게 아직도 실행 중이라 네, 실행을 하루 종일 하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그 리스트가 아마 요 flatten이라고 쓴 거 보니까 리스트가 각각 따로따로 오는 모양입니다. 네, 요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뭘까요? 아, 하나 더 추가하는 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저의 궁금증 때문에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잘했죠? 쓰담 쓰담 해주세요. 네. 그래서 그 리스트를 하나로 모았어요. 두 개의 값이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두 개의 커브가 만들어졌고 그걸로 surface by loft를 했네요. 그래서 loft로 surface를 만들어 두 선이 있잖아요. 곡선이 이렇게 지금 예를 들면 여기 두 곡선이 있으면 그 곡선을 서로 로프트 시켜서 곡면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cross sections를 여러 개 넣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리스트 flatten한 걸 넣었고 그래서 surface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막 찾아가면서 했어요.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지? 막 이러면서 한 2시간, 3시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기억이, 네. 그때 장면이 가물가물 나네서 요걸 막 움직이게 하고 요 동그라미들을 나중에 그거를 이제 화면 캡처를 해서 영상까지 만들어서 네, dynamo 전문 학생들에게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이거 처음 한 거야 이러면서 자랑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힘드시죠? 저도 굉장히 힘드네요. 네, 지금 20분이 거의 다 돼서 6위까지 하고 네, 마무리하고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드 블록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잠시 후에 만나요. 현철과 함께하는 dynamo 체험기.